충격 알리에서 꼭 사야되는 레전드 BEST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문가용 초강력 LED 스쿠버 다이빙 손전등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다이빙 손전등은 IPX8 방수 등급으로 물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8000lm의 밝은 광원을 제공하여 수중에서도 뚜렷하게 보이게 해줘요. 충격 방지 기능과 하드 라이트로 건설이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답니다. 또한 LED 전구를 사용하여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다기능 충전기를 통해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 초점 길이는 조절이 가능하답니다. 이 제품은 다이빙을 즐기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 같아요. 물속에서 안전하고 밝은 조명을 원하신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 손전등은 고품질의 조명 제품으로 CE, RoHS, FCC, PES 승인을 받았어요. 유럽, 미국, 라틴 아메리카, 중동 등 100개 이상의 국가와 지역에서 잘 팔리고 있답니다. 고객들 사이에서 좋은 평판을 얻었고 사전 판매부터 애프터 서비스까지 최고 품질을 보장해요. 이 손전등은 고품질 반사 라이트 컵이 달려있어요. 넓은 범위의 빛과 장거리 조명을 위한 광점을 제공하며 SFT40 LED를 사용해 2450 루멘의 밝은 빛을 내뿜어요. 손전등 본체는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었고 163mm의 길이와 53mm의 머리지름을 가지고 있어요. 이 손전등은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초장거리 LED 손전등이에요. 이 제품은 새로 업그레이드된 LED 광원을 사용해서 실제로 1200에서 1500m까지 조명이 가능하답니다. 루멘은 약 2500으로 밝고 충전기는 Type-C 고속 충전을 지원해요. 또한 방수 레벨은 IPX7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손전등은 사냥, 하이킹, 캠핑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적합하답니다. 또한 저조도 모드와 기어 메모리 기능이 추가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패키지에는 손전등과 Type-C USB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 제품으로 어둡고 넓은 공간도 밝게 비춰보세요.